일본 취업 첫걸음, 일본과 한국 왜 다를까? 이 사진은 실제 일본 공익광고 문구입니다. 他人に迷惑をかけないようにしましょう. 타인에게 폐를 끼치지 않도록 합시다. 라는 뜻입니다. 메이와쿠는 민폐라는 뜻으로 일본에서는 주로 공중매너의 의미로 사용됩니다. 일본 지하철에선 통화를 하면 안 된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타인에게 폐를 끼치면 안 된다는 인식은 일본에만 국한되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본의 메이와쿠 문화는 조금 특이합니다. 상대방과 나 사이에 갈등의 불씨가 될 만한 일을 사전에 방지하고 금기시하는 것이죠. 비즈니스 예절이 다소 복잡하다 느껴지는 이유도 이러한 문화적 차이 때문입니다. 자신보다는 상대방과의 갈등이 없도록 하기 위해 특히 비즈니스적 관계에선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죠. 명함 예절, 호렌소, 오이타시, 압존법 등등 갈등의 작은 불씨도 틔우고 싶지 않아 하는 일본에는 어떤 비즈니스 문화가 있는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